2014년 3, 4분기 매니저 승급자 부천 중동센터의 장종담님입니다. 인증서 성명 장종담, 직급 매니저, 소속 부천 중동센터. 그리고 꽃다발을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뒤로 돌아서서 축하해 주시고 오시는 분들은 사고 나지 않도록 각별히 좀. 자, 됐습니다. 그럼 이따가
제 스폰서님은 아름다운 미소로 항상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신 한수경 스폰서님이십니다. 상위 스폰서님은 세계로 미래로 꿈을 주고 계신 김석표 스폰서님이십니다. 제가 미래를 만나기 전에는 부천 송내에 있는 오토맥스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매매 상사를 운영하다가 미래를 만났습니다. 일정한 월급이나 퇴직금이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는 수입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경제가 나빠지면서 매장엔 손님이 줄었고 제 수입도 줄었습니다. 함께 동고동락했던 직원들은 하나 둘씩 일을 찾아 떠났고 저도 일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항상 어두운 터널 속에 있었고 꿈과 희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미래를 만나서 제가 잃어버렸던 꿈을 다시 꾸게 되었고 그 꿈을 꾸게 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너무 감사를 많이 드렸죠? 미래엔 사업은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납니다. 반성으로 시작해서 반성으로 끝나는 게 미래엔 사업은 아닙니다. 미래엔 사업은 꿈이 있습니다. 미래엔 가족 여러분, 꿈이 있습니까? 네! 꿈이 있나요? 네! 꿈이 있습니까? 네! 네, 그 꿈을 미래엔에서 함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인증서 성명 강덕문, 인증서 성명 박단천. 다음은 최연숙님에 대한 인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인증서 성명 이선인아님 인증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정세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연희 이하 내용은 인증서 성명 이순덕. 네, 프레지던트님께서는 사업자들과 함께 기념 인증 준비해 주시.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증서 성명 임영희, 인증서 성명 홍성자, 인증서 성명 명창호 있습니다. 최혜라님 인증하겠습니다. 성명 최혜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진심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 기자님. 인증서 성명 윤추경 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인증서 성명 배석화 이효숙님에 대한 인증하겠습니다. 이효숙님. 인증서 성명 조정현 인증 절차를 마쳤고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과 이제 함께 미래를 끝까지 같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겠습니다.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최일합니다. 저는 미래를 만나서 두 가지가 행복합니다. 첫째는요, 프린스라면 어쨌든 반성공한 거죠. 근데 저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고 파트너와 함께 성공했다는 겁니다. 우리 대구에서 가장 그린스타를 많이 배출하고 있는 박창근 파트너, 이달에 프린스 마감합니다. 맞죠? 예. 또 한 가지 미래를 만나서 행복하는 것은요, 언제 어디서나 어느 누구에게나 이 명함을 내밀었을 때 참 좋은 일을 하시네요 라는 반응입니다. 제가 2달 전에 홍콩 여행 가서 알았는 시의원님께요, 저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사업을 하는데요 했더니, 그래요, 저도 거기에 관심 있는데 자료 좀 보내주실래요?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그룹 채팅에 모셨는데 지난번 충주 세미나 때 참석하셨죠? 그리고 멤버십으로 등록하셨고요. 진주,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진주를 가는데 CFS 옆자리에 앉았는 멋진 여성에게도 이야기합니다. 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사업으로 진주에 매주 내려오는데요. 했더니 가는 겁니까? 이래요. 분색이냐는 말이죠. 그죠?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아니죠. 미생물 방식인데 TV 방송 나오는 거 못 보셨어요? 하고 스마트폰으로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방식을 이야기하고 하다가 명함 주고 약속 잡고 초면인, 정말 초면인데도 얘기를 꺼냈을 때 사업자로 끌어낼 수 있는 거는 미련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금선님에 대한 인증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서 성명 문금선, 직급 크라운, 소속 부천 중동센터 크라운으로 인정합니다. 2014년 10월 21일. 다음은 이주영님에 대한 인증을 인증서 성명 이주영, 직급 크라운. 이기수님에 대한 인증입니다. 이기수님, 박시연, 직급 크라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명 이재원, 직급 크라운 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주 직급 크라운. 이하 내용 성명 강록비. 인증서 성명 박금숙, 직급 크라운. 성명 안창목, 직급 크라운. 성명 허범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한수경 이사님이시고 상위 스폰서님은 우리 김석표 이사님이세요. 저는 다른 거에 한 게 없습니다. 우리 회사를 사랑하고 제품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스폰서님을 두 분을 정말로 사랑했습니다. 저는 마케팅을 사랑했습니다. 왜? 마케팅이 보완될 때마다 사람들은 어떻다고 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회사가 좋아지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가고 계시는 것을 저는 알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정말 노고가 많았습니다.
제가 마늘, 양파, 시금치, 갓, 밭대기 장사꾼에서 미래가 보장되지 않은 언제 망할지 모르는 그 일 속에서 큰 꿈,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는 저희 아이디, 저희 몸값을 시간이 갈수록 늘려갈 수 있는 이 멋진 아이디를 저희 아들에게 상속시킬 수 있는 이 멋진 아이디를 그것도 미련으로 저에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미련을 만나기 전에 통신회사에서 6년 정도 일을 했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 회사가 점점 어려워지면서 다른 대안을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정말 앞이 캄캄하고 멘붕이 올 정도로 그런 상황에서 미련을 만났습니다. 너무너무 정말 꿈과 희망이 다시 생겨서 저는 다시 모든 사람들에게 꿈을 전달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미련으로 정말 다시 한번 승선을 했습니다.
인증서 성명 이은숙, 직급 크라운.
인정서 성명 현용호 직급 크라운 세 분에 대한 3, 4분기 크라운 직급자에 대한 인증을 안전사고가 없어야 됩니다. 아셨죠? 자, 먼저 대표님과 대표사업자님 함께 자, 좀 나오셔서 이 얼마나 영광의 얼굴입니까? 자, 다시 한번 뒤에 사진 드실 수 있는 만큼만 들으세요. 그리고 하시는데 정말 제가 현장을 다니시면서.
저희가 미래 세상이 열리면서 함께 해주게 돼 주신 우리 박지웅 대표 사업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가 넘치면 이게 한도 끝도 없는 게 된 것 같아요. 함께 동료로서, 동지로서 함께 이 크라운핀을 수여받은 우리 형제나임 그리고 저희 같은 팀 되신 크라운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 모든 분들이 크라운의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